친구의 고백. 가사에 깊은 은혜가 있고 신앙 고백이 있는 것 같아서 이 찬송 선택했습니다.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사랑했었던 많은 친구들, 멀고도 험한 고난의 길을 나 이제 말없이 주님을 위하여 떠나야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지난 유월절 저녁 성찬 때 주님과 함께 마시던 핏잔, 그 일이 문득 생각이 나면 어느새 내 뺨에 주르르 눈물만이 흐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새벽 다울 때 난 괴로웠어. 풍랑이 일면 난 무서웠어. 하지만 이젠 두렵지 않아. 이 세상 끝까지 주님을 위하여 죽을 텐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알리세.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 잠깐 보시겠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42절입니다. 마태복음 21장 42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에서 읽어본 일이 없느냐? 건축자들이 버린 돌, 이것이 모퉁이 머릿돌이 되었다. 이것은 주께서 행하신 일이고 우리 눈에 놀라운 일이다. 예, 여기 첫 부분에 보면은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에서 읽어본 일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너희는 성경에서 읽어본 일이 없느냐? 예수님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라는 것이 없었죠. 예수님 돌아가신 다음에 몇백 년 후에 이제 신약 성경이 생겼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은 신약 성경을 가리켜서 성경이라고 한 것이 아니고 구약을 가리켜서 성경이라고 한 거예요. 이제 신약을 성경이라고 한 것은 이제 원래부터 이제 신약을 성경이라고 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뭐, 야, 여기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성경 던져준 거 아니고, 나중에 이제 뭐, 좀 말씀드리기가 조금 껄끄럽습니다만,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경이라고 한 것이 아니고, <laughs> 책꽂이에 이렇게 책이 쭉 꽂혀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책꽂이에 뭐 여러 책들이 많이 이렇게 꽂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몇 권을 이렇게 뽑아서, 야, 이번에는 이걸 새로운 성경으로 쓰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뽑았어요, 처음에. 예, 그래가지고 한 30여 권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제, 자, 지금부터 이것을 성경이라고 해라. <laughs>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성경으로 가지고 믿어라. 그러면 구약 있는 거하고 이제 신약 있는 거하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책꽂이에서 뽑은 성경, 아니 그 고전이죠, 고전. 고전을 가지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이제 <laughs> 이게 성경이라 해라, 이렇게. 예, 그렇게 성경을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걸 또 성경이라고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고, 예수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요. 로마에서. 그래서 그때에 이 성경책으로 이렇게 막 해라 한 것이 이제 한 100, 아니죠. 원래는 127권인데 그 중에서 73권만 성경이라고 해라. <laughs> 그래가지고 73권을 성경이라고 해가지고서 300, 1517년까지 이제 이 73권을 성경이라고 했어요. 73권을. 73권을 성경이라고 하다가 1517년 이제 10월 달에 이제 우리로서는 좋은 날이고 로만 캐톨릭으로서는 안 좋은 날이지만, 야, 그게 뭐 73권 그것이 다 성경이냐, 이 뺄 거 빼라 그래가지고서는 나머지 다 빼고서 그 중에서 66권만 성경으로 쓰겠다 우리는. 그래가지고 지금에 이르러서 이 66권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셨던 것이 몇 번, 신약성경에 몇 번 나오냐면 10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신약에서 성경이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을 성경이라고 하냐면 구약 성경을 성경이라고 해요. 신약은 성경이라고 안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사도들은 신약을 성경이라고 하지 않고 이 구약을 성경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신약은 이제 카타 그래가지고 복음이죠, 복음. 예, 복음입니다. 근데 우리들은 이제 조금 뭐 성경에 있다 그러면서 이 신약을 성경이라고 하는 건데, 조금 하여튼 앞으로 학자들이 좀 해야 될 그런, 예, 좀 이제 거기에 힘을 입어서 그랬는지 요즘에는 이제 그 하나님 말씀은 뒷전으로 하고 하나님 말씀 어떤 목사 이렇게 써놨어요. 하나님 말씀 어떤 목사 설교 제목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정작 하나님의 말씀은 본문 이게 아니 뭐라고 하잖아요. 성경 봉독, 성경 뭐 이렇게 써놓고서 정작 하나님의 말씀은 이 목사 설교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돼 있어요. 목사 설교가 하나님 말씀이야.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봉독으로 떨어지고 목사 설교는 이제 <laughs> 하나님 말씀이 되어버렸어요. <laughs> 이게 뭐 옳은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우리 시청자님께서 아셔야 될 것은 성경 66권에 설교란 말이 있으면은 제가 내기할게요. 성경 66권에 설교란 말이 없어요. 물론 원어에는 이 목사라는 단어도 없습니다만 성경 66권 어디에도 설교라는 설교 이런 글씨가 없어요. 뭐 설자 있고 교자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설교는 없어요. 강론은 있습니다. 강론. 강론. 그러니까 이제 설교를 하라고 그러면 이게 이제 가르칠 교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르치려고 대들어. 이 강단에서 가르치려고 대든다니까. <laughs> 설교는 이거 가르치는 거 아닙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저보다도 훨씬 많이 배우시고 저보다 훨씬 IQ가 높으시고 저보다 훨씬 좋은 문화 환경에서 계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자꾸 개인 지도를 하려고 한다고 설교하라고 그러면 개인 지도를 하려고 그래요. 개인 지도가 뭐죠? 장로님? 개가 사람을 가르친다. <laughs> 요즘 웃는 말로 그러더라고요. 개인 지도하라고 그러더니 개인 지도. 개가 사람을 가르치는, 예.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설교하라 그러면 이제 그 설교, 그게 가르쳐. 그럼 몇 장 몇 절에 가르쳐 지키게 해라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가르치라고 지한테 주는 것이 아니고 성경은 가르치라고 준 것이 아니고 지키라고 준 것인 줄 믿습니다. 성경은 지키라고 준 것인데 가르치려고 대들어. 개인 지도하려고 그런다 뭐. 여기에서 많은 폐단이 있습니다. 저도 사실 가르치질 못하겠어요. 왜 그래요? 내가 뒤통수가 뜨거워가지고서 내 행동을 보고서 행동을 보고 내가 가르친다면 양심적으로 말씀드릴 때는 양심적으로는 제가 못 가르치겠어요. 왜? 사람들이 내 뒤통수를 보고 있거든요. 욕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작 설교를 하려면은 우리 수족으로 한다 이 말이에요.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이태석 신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태석, 저하고 똑같은 이씨라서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이태석 신부는 가서 뭐 전도하고 캐토릭 뭐 천주교를 뭐 전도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순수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사랑했던 거예요.
그 양반이 전도 한마디도 안 했는데 통계에 의하면 뭐 50만 명이 캐토릭 새로 등록이 됐다고 그래요. 50만 명이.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려놓고 자기가 하나님 말씀 위에 앉으면 안 된다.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 위치에 앉으면요. 마태복음 24장에 7화장입니다. 7대 화가 임하는 거예요. 거기에 처음에 뭐라고 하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어요. 그래서 7가지 7대 화를 예수님이 계속 지적을 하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이것을 범하면서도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부자와 나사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부자는 자색 옷을 입고 호화로 연락하며 고운 베옷을 입고 지낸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자색 옷이라는 것은 그 당시 자색 옷 입는 사람들이 제사장이야. 자색 옷 입는 사람이 그 당시 뭐 부자가 아니에요. 무슨 부자야. 예수님이 부자라고 말하는 것은 제사장들을 이야기한 거예요. 제사장들, 그 꼴값들 떠는 것들, 자색 옷을 입고 호화를 연락하며 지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나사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누구한테 자색 옷 입었다고 하겠습니까? 오늘날 저 같은 사람한테 자색 옷 입었다고 하지 않겠어요? 강대안에서 말하지도 않은 성경, 또 강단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내려놓고 자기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성도들을 개인 지도하려고 주둥이로. 중국에는 그런 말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붕어하고 사람은 입으로 걸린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붕어하고 사람은 주둥이로 걸린대요. 입을 잘못 놀려가지고. 여러분들 요즘에 목사님들이 계속 설교 잘못하다가 걸려가지고서는 다 입으로 걸립니다. 입으로. 그래서 참 논란거리가 되고 수치거리가 되는데요. 앞으로 나의 말은 그냥 설교는 설교야. 설교고 하나님의 말씀은 66권 1189장 이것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내가 실컷 설교해요. 한 시간 동안 설교 막 해요. 그런데 자, 지금 뭐 에베소서 몇 장 몇 절, 창세기 몇 장 몇 절 읽겠습니다. 시편 몇 장 몇 절 읽겠습니다. 막 그러면서 이제 주서대면서 이야기를 해요. 예. 한 시간 설교를 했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구절 몇 구절 뭐 많이 여호와 증인들 이단들은 더 많이 넣어요. 그냥 말 떨어지기 전에 바로바로 넣습니다. 성경 구절로 이어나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 시간 동안 말을 했어. 그러면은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래요. 한 시간 동안 설교하는데 성경 구절 100구절을 이야기해도 한 시간 동안 그거 설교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쓴 것이지. 장로님 꿀장사, 아니 꿀장사? 꿀을 따는 사람이 꿀을 땄는데 설탕물에다가 꿀 한 바가지 넣으면은 그게 꿀물입니까? 가짜 꿀이죠. 예. 설탕물에다가 꿀 한 바가지를 넣어. 많이 넣어 그냥. 아니 90% 넣어. 그러면 그게 꿀이에요? 그래도 그게 가짜 꿀이에요.
꿀물.
꿀물. 예, 아멘. <laughs> 저 전문가가 말씀이. 그게 꿀물이지. 예, 예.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 설교를 100시간 동안 설교를 해가지고 뭐 1000구절, 10,000구절을 성경 구절을 주워냈다고 해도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야. 그건 꿀물이야, 꿀물. 진짜 꿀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거 지금 오늘날 기독교의 현 주소가 이 지경입니다. 아무튼 이런 면 저런 면을 생각할 때 정말 우리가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입으로 설교하는 것보다는 우리의 행실로, 우리의 모습으로, 우리의 어떤 형태로 하나님을 증거해야 될 그런 시점이 아닌가. 여기 강대상에서 뭐 들뛰고 날뛰고 뭐 그런다고 해서 예수가 증거되는 건 아니에요. 그건 내가 좋은 거지. 물론 나도 좋아야 돼요. 그렇지만 실질적인 전도와 실질적인 예수의 삶은 내 수족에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